전교조 노조 아님 통보를 했던 정부가 이번에는 공공기관 전체의 단협에 대해서 사실은 노동법이나 헌법에 규정된 조항까지, 그에 기초해서 만들어진 단협 조항까지 불법이라고 지적을 하면서 개정을 요구하는 등 노조 활동에 대한 심각한 침해 및 노조 탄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해결, 규탄과 해결을 위해서 오늘 기자 브리핑을 갖게 됐습니다. 민주당 김현미 의원님과 정의당 박원석 의원님 여는 말씀 듣고 다음에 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동자들의 입장이라고 하는 것은 전혀 지금 반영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공공기관 선진화, 이 정부 들어서는 공공기관 합리화라고 하죠. 이런 정책들을 하면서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정책들을 일상적으로 지금 정부가 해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저희가 국정감사를 하면서 공공기관의 운영 실태에 대한 불합리한 사례를 조사하라는 새누리당 의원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정부가 공공기관 전체에 대해서 불합리한 사례라고 하는 것들을 적시하면서 일괄적으로 수집하는 그런 일들을 대대적으로 벌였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걸 받아보니까 법적으로 다 하게 되어 있는 것들, 헌법과 노동법과 기타 많은 법에 의해서 기본적인 노동자의 권리로 보장되어 있는 일들을 이 정부는 불합리한 사례라 그래가지고 대대적으로 지금 취합을 했습니다. 이번에 취합한 사례들을 가지고 또다시 노동자들을 공공기관 합리화라는 이름으로 벼랑으로 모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국정감사 기간 동안에 문제 제기를 했고, 앞으로 이 문제가 현장에서 벌어지지 않도록 막아내는 싸움을 공공부문 노조와 함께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이것을 막아내지 않으면은 이 정부가 자칫하면 공공부문의 노동자들을 때려잡는 것으로 국가의 질서를 잡는다, 이런 식으로 나갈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것을 수용할 수가 없고, 공공기관을 합리화하는 것은 무원칙한 낙하산 인사, 그리고 임원진들의 수많은 임금과 특혜와 이런 것들을 정비해 나가는 것이 우선시되지 않고 노동자들에게 모든 책임과 피해를 전가시키는 그런 식의 공공기관 합리화 방안이라고 한다면은 저희들은 결코 수용할 수 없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 총체적 부정선거가 발생했다는 책임과 또 박근혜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여러 정책들이 부실하고 그리고 총체적인 난맥상을 보이고 있다는 사실들이 드러났습니다.
이런 것들이 국정감사를 통해서 확인되니까 이 정부가 화풀이를 엉뚱한 데다가 하는 모양입니다. 국감이 끝나자마자 청와대에서 공공기관 직원들의 이 방만한 복지, 보수에 대해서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보다 한 주 앞서서 기획재정부는 전국의 공공기관에 공문을 내려서 공공기관 단체협약에, 노사간 단체협약의 불합리한 협약사항들을 조사해서 보고하라고 무려 24가지 구체적인 불합리 사례를 적시해서 공문을 내려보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조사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사실상 이 공공부문의 노사관계에 개입하겠다는 선언이자 이 단체협약에 관한 지침을 기획재정부가 내린 것에 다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들이 보이고 있는 부실경영, 또 부채경영, 방만경영의 책임은 무엇보다 4대강 사업과 같은 그런 무분별한 국책사업과 그리고 경영진의 방만하고 부실한 경영의 책임이 있지 결코 공공부문 노동자들에게 책임이 있거나 노사관계에 책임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불합리한 그리고 부당한 조사를 즉시 멈춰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이건 공공부문의 자율적인 노사관계에 대한 명백한 개입이자 공공기관의 경영을 자율에 맡기고 있는 현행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위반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이 공공부문 노동자들을 대표하셔서 공공운수노조·연맹 김정환 부위원장님께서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예, 공공운수연맹 부위원장 김정환입니다. 제가 지금 우리 의원님들께서 방금 발언하셨던 기재부의 공문 시행에 의해서 각 공공기관들이 보고한 이 방대한 이 자료들입니다. 이 내용들이 이것들을 통해서 통상 우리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정당한 노사관계의 자율성을 침해함은 물론이고, 그리고 헌법도 부정하고 노동관계 기본법도 부정하는 이런 내용들이 이 안에 다수 모두 담겨 있습니다. 통상 절차를 보면은 정부기관이 국정감사의 지적사항이라는 것을 핑계로 해서 이러한 기재부가 지시한 것처럼 공문을 시행합니다. 그러면 또 이걸로 인해서 감사원에서는 이걸 또 감사원 감사를 통해서 이것에 대해서 또 시정명령을 내립니다. 그러면은 각 사업장에서 단체협약 해지가 일어나게 되고 또 노사관계가 파탄에 이르게 됩니다. 지난 이명박 정부 하에서도 철도노조 그리고 발전노조 기타 많은 공공기관 사업장들이 단협이 해지되었고 그리고 이로 인해서 파업까지 치닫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었습니다. 그럴 때 정부는 또 불법 파업이라는 것을 핑계로 해서 노동자들을 탄압하고 해고하고 그리고 노동조합을 부정하는 이러한 행위들을 서슴없이 진행해 왔었습니다. 저희 공공운수노조 연맹은 이번에도 또한 이러한 연장선상에 있다고 보고 이에 적극 대응하겠습니다. 국회 및 그리고 여러 관련 단체들과 함께 협의해서 이를 적극 방어해내고 그리고 노동기본권이 보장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